안녕하세요. 저는 풍뎅이티비의 풍뎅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종이접기를 할 것입니다. 뭐냐고요? 고릴라입니다. <laughs> 어, 고릴라를 왜 적어보신다면 제가 여태까지 <coughs> 미술 중에서 미술을 단 한 번도 안 했잖아요. 첫으로 미술을 하는 날입니다. 종이접기 첫. 어쨌든 간에 얘가 곰탱이인지 고릴라인지 남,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남, 눌러주시고. 핑핑. 어쨌든 간에 종이접기 하러 갑시다. 슝슝슝슝슝슝 갑시다. Come over here. 네, 일단 삼각형 모양으로 미리 접어놓았고요. 이 다음에 요렇게 일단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요렇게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요, 뒤집습니다. 슈퍼맨 모이, 슈퍼맨 마크. 지구의 친, 지구인의 친구다. 슈퍼맨, 지, 지구를 지켜라. 슈퍼맨, 헤이. 어쨌든 간에. 이 다음에 뭘 할 것이냐? 이 다음에 이 부분을 호이, 조이 합, 합니다. 그런 다음에 어, 어, 잠깐만요. 어, 틀렸구먼. 요렇게 한 다음에 어, 실수. 어, 잠깐만요. 실수. 어, 죄송합니다. 어쨌든 간에 요렇게 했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살짝만 찢어주세요. 그 다음에 골, 고릴라 답게 요, 요렇게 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해주세요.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쪽 팔을 접으십니다. 그 다음에 이쪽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자, 그러면 고릴, 고릴라가 완성됩니다. 어우, 실수.
어쨌든 간에 이런 고릴라가 완성되었는데요. 어떤가요? 고, 얘, 얘가 더 고릴라인지 얘가 더 고릴라인지 한번 배틀, 배틀을 해보고 누가 더 고릴라 같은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표창처럼 삥 알려주시고요. 그럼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